테라가 아직 끝나지 않은 걸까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테라 루나가 폭등했습니다. 미국 검찰이 권도형에게 징역 십이 년을 구형했는데요. 그런데 시장의 반응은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루나는 하루 만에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고 룬씨 루나 클래식은 백이십이 퍼센트 폭등했는데요. 그냥 악재 해소 랠리가 아닙니다. 지금 테라 차트에서 벌어지는 현상은 불확실성의 구조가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죠. 핵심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 권도형 판결 일정이 십이월 십일일로 정해지면서 지난 이 년간 테라 생태계를 짓누르던 법적 리스크의 종결이 가시화됐습니다. 리스크가 사라진다는 것은 기초 체력과 무관하게 가격이 튀는 전형적인 구조인 거죠. 두 번째, 바이낸스가 루나 이 점 일팔 버전 업그레이드 지원을 공식 발표했는데요. 이건 거래소가 운영 지원을 계속한다는 의미죠. 입출금 일시 중단 공지는 업그레이드 지원의 신호이지 부정적 이벤트가 아니니까요. 그래서 루나가 단순 급등이 아니라 구조적 재평가, repricing을 겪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펌핑의 직접적 발화, 발화점은 근데 황당하게 보일 정도로 단순했는데요. 두바이 바이낸스 블록체인 위크, 어, 바이낸스 블록체인 주간에서 코인데스크 기자가 빈티지 테라 로고 티셔츠를 입고 인터뷰하는 장면이 포착이 됐습니다. 문제는 이 사진이 엑스, 텔레그램 트레이딩 커뮤니티에 폭발적으로 확산이 됐다는 거죠. 테라 클래식 커뮤니티는 지난 이 년간 부활을 외치면서 소각과 개발 업데이트를 이어왔는데요. 그 변수를 시장이 무시하고 있었고 사진 한 장이 그 부활 서사가 다시 주목받는 계기가 됐습니다. 결국 서브 스토리가 메인 스토리를 깨운 셈이죠. 지금의 펌핑을 근데 단순히 재단 이슈 끝났으니 오른다라고 해석하면 위험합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테라의 펀더멘탈이 좋아져서 오른 게 아니라 테라의 불확실성이 줄어들어서 오른 것이죠. 불확실성 감소는 단기 펌핑을 만들지만 장기적인 생태계 복귀와는 전혀 다른 문제이니까요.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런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고요? 첫 번째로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영상을 더 많이 노출시켜주거든요. 두 번째로 저희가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공유하는 크립토뉴스 코리아 텔레그램 채널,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저희 크립토뉴스 소셜미디어 링크가 다 있는데요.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엑스까지 다 있습니다. 주로 보시는 채널이 있더라도 이렇게 저희 모든 소셜미디어를 팔로우해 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크립토뉴스 코리아의 줄리안이었습니다.